절기상 동지인 오늘은 절정에 달한 듯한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극강의 한파 속에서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많은 눈 내리겠고요. 곳곳에 바람 강하게 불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대기 건조함도 이어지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이어지고 있는 오늘은 정말 많이 춥습니다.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한파 경보 발효 중인데요. 아침 기온은 수도권 강원 내륙과 산지, 충청 북부, 경북 북부 내륙에서 영하 15도 내외, 그 밖에 중부지방과 남부 내륙 영하 10도 내외, 그 밖의 지역은 영하 10도에서 영하 5도 내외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한낮 기온도 중부지방은 영하 10도에서 영하 5도, 그 밖의 지역은 영하 5도 내외 분포를 보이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더 춥게 느껴지겠으니 장시간 외출은 자제해 주시고 외출 시 옷차림 단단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충남 서해안은 오전까지, 전라 서부 지역은 내일 새벽까지, 제주도는 내일 아침까지 눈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충청권에는 최대 5cm까지, 전라권에는 최대 10cm 이상 내리는 곳도 있겠고요. 울릉도와 독도에도 5에서 10cm가량 눈 내리겠습니다. 제주도에도 많은 눈이 내리겠는데요. 특히 산지에는 30cm 이상 눈 내려 쌓이는 곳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미 많은 눈이 내린 가운데 추가로 눈이 내리며 피해가 발생하는 곳이 있겠으니 각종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경상 동해안과 제주도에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이 순간 풍속 초속 20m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그 밖의 지역도 바람 강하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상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이어지겠으니 화재 사고 없도록 불씨 관리에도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